고맙습니다, 여러분. 대박 날 테다까지 들려드렸습니다. 아, 오늘은 그 어느 누구의 날도 아니고 여기 모여 계신 한 분 한 분 여러분들의 날이기 때문에 오늘 날씨도 좋고요, 그렇죠?
네! 퇴근길 못한대.
제가 올라올 때까지만 해도 조금 어둑어둑해지려고 했었는데 지금은 또 여러분들 들고 있는 공이 또 반짝반짝 빛이 납니다.
퇴근길 못한대.
아, 예, 아름답습니다. 네. 그리고 언제나 반짝거리는 민호특공대 고마워요. 네, 여러분 끝까지 즐거운 시간 되길 바라면서 마지막 곡 한 곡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사랑 너의 연기 들려드리면서 저는 또 다음에 인사드리겠습니다. 여러분 고맙습니다. 지금까지 장민호였습니다.
퇴근길 못한대요.